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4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유혹에 빠지고 이제 시험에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럴 때 우리 이제 회개를 하죠. 근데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시 우리는 유혹에 또 빠지고 또 시험에 또 넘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사탄은 우리의 약한 부분을 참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한 부분을 파고들어서 우리를 유혹하고 때로는 이제 시험에 넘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영적 전쟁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과의 영적 전쟁. 그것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 가운데에 잠깐만 우리가 한눈을 팔면은 우리는 이제 사탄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죠. 기도하라. 근데 이제 그럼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얼마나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해야 하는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보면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에베소서 6장 18절에 항상 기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쉬지 말고 항상. 이 말은 뭡니까? 쉬지 말고 항상. 기도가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구약의 다니엘이 하루 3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니엘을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니엘이 사자 굴 속에 던져졌는데 털끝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왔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습관 참 중요합니다. 그 습관을 따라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유혹을 이기게 하고 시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습관을 따라, 기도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을 따라 기도를 하면은 우리는 육신적인 것을 따르지 않고 영적인 것을 따르는 그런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기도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할 수 있을까? 그러면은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20장부터 22장까지 한번 같이 말씀을 통독해 보겠습니다. 20장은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온 것이냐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하는 질문이 아니고 예수님에게 약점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오느냐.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어떻게든 이제 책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제 20장에 보면은 세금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죠. 이거는 좀 예민한 질문이죠. 로마 식민지인데 식민지 백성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또 이제 질문을 합니다. 다 예수님을 어쨌든 책 잡으려고 하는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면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인간 죽음 이후에 부활이 어떻게 되는가? 궁금해서 하는 질문은 아니고요. 어쨌든 종교적으로 조금이라도 위반이 되면은 그걸 가지고 예수님을 체포하고 그걸 빌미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세금을 로마 황제에게 유대인들이 바치는 것이 옳으냐? 인간 죽음 이후에 과연 부활을 하는가 하느냐? 굉장히 이게 종교적으로 아주 예민한 질문들이죠. 정치적으로. 어느 하나 걸려라는 겁니다. 어느 하나 걸려라 그러면은 그걸 핑계로 죽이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0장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뜬금없이 농부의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20장 9절 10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0장 9절 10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여기서 한 사람, 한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죠. 그 주인이 이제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에게 세를 주고 먼 나라로 갔습니다. 여기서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이제 의미합니다.
여기서 종들은 누구냐? 이제 구약에 등장하는 선지자들이죠. 그래서 이 주인이 종들을 보내서 이제 소출을, 포도원의 수확을 이제 바치게 이제 하려고 하는데 농부들이 종들을 때립니다. 그럼 이 농부가 누굽니까? 이스라엘 지도자들이죠. 그래서 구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도 이스라엘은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죠. 오히려 선지자를 핍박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예레미야이죠. 예레미야는 집단 폭행도 당하고 요즘 그 조폭들이나 하는 짓, 사람을 땅에 파서 묻어버리는 것처럼 그 땅을 파서 집어 던지는, 하여튼 그렇게 핍박당했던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학대했다는 거죠. 그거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13절에서 15절 보실까요? 13절에서 15절, 20장 13절에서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또 찾으시고요. 봉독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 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냅니다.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그런데 농부들은 그 아들을 죽이자. 유일한 상속자다. 그러면 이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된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죽입니다. 그러면 주인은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쫓아버리겠죠. 죽여버리겠죠. 여기서 죽임당한 주인의 아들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을 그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임 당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포도 농부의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6절에서 18절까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18절에 보시면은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고 돌이 사람 머리 위에 떨어지면 그 사람은 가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면은 그리스도는 상하지 않습니다. 왜? 그리스도가 돌이거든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란 거죠. 예수님은 상하지 않습니다. 버림받아도. 그러나 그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 그 돌 위에 떨어지고 돌이 머리 위에 떨어진다는 거죠. 어떻게 된다고요? 깨진다는 겁니다. 포도원 밖에서 죽임을 당한 주인의 아들, 그 아들을 예수님은 건축자가 버린 모퉁이의 돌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죽임당하고 버림받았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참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비참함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결국 뭘 이야기하시느냐? 승리한다라는 겁니다. 승리한다. 다시 말하면은 이 비유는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비유인 것입니다. 자, 우리 21장 한번 보실까요? 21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마지막 부분이 21장입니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요. 마지막 때는 이런 징조가 있고 이런 징조가 있고 난 다음에는 세상 종말이 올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21장에서 하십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를 다 말세라 그러잖아요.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삽니까? 말세입니다. 말세. 주님 오실 때까지를 다 말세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21장 34절, 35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말세라고 했죠. 우리 말세를 살아갑니다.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34절에 예수님은 조심 조심 조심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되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 나 되는 대로 살을 거야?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은 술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생활의 염려 때문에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상치 못한 때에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35절에 그 다시 오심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는 마지막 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마지막 사건이 될 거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세상 염려 때문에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항상 기도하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누구십니까? 성도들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거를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22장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22장부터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공생애의 마지막 기록, 그게 22장, 23장입니다. 근데 22장이 여러분 말씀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1절부터 몇 절까지 있습니까? 보시면은 22장이 71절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긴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시간상으로는 몇 시간 되지 않습니다. 긴 말씀인데 시간으로는 몇 시간 되지 않는 사건들이다. 이 몇 시간 안에 아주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우선 예수님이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에게는 최대 명절입니다. 최대 명절. 어떤 날이냐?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탈출한 날이거든요. 그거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의미가 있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앞두고 예수님의 제자 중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대제사장에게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그러니까 이 유월절 이 절기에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예수님께서 제정을 하십니다. 자, 19절 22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22장 19절 20절입니다. 봉독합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우리 기독교는 두 가지 성례가 있습니다. 하나가 뭐죠? 세례, 하나가 성찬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그 노예에서 해방된 것처럼 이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것을 기념하는 바로 성례이죠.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 날 우리 이제 성찬식을 할 겁니다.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미 있고 감동적인 순간, 예수님께서 이 성만찬을 제정하시는 이 순간, 이 떡은 내 몸이다, 이 잔은 내 피다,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기념하라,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제자들이 사고를 칩니다. 그 자리에서, 그 식사 자리에서 어떤 사고를 치느냐? 22장 24절 한번 보실까요? 같이 봉독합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서열 싸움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서열 싸움. 이 엄중한, 이 중요한 이 성만찬을 제정하는 이 자리에 서열 다툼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9장 46절에 보면은 거기서도 서열 다툼을 했습니다. 누가 크냐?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그 분위기를 파악하지 못하고 지금 제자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팔아넘겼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서열 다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열 다툼. 누가 크냐? 여러분, 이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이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왜? 높은 사람은 대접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높아지면 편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높아지면 편하죠. 그래서 인간은 누가 높고 누가 낮느냐, 이걸 꼭 따집니다. 꼭 따지잖아요. 누가 높고 누가 낮느냐 또 꼭 따집니다. 그게 사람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그 분위기 파악하지 못하는 오늘 그 엄중한 자리에서 사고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7절 한번 보실까요? 22장 27절 같이 봉독합니다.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서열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앉아서 받아 먹는 사람이 크냐, 앉아있는 사람에게 대접하는, 섬기는 사람이 크냐. 세상은 누가 큽니까? 앉아서 받아 먹는 사람이 크죠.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섬기는 자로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가 다스리는 사람이냐, 누가 높은 사람이냐, 바로 예수님처럼 스스로 낮아지는 사람, 스스로 종으로 여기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다. 근데 여러분, 이게 좀 쉬운 일이 아니죠, 여러분. 이게. 왜냐하면은 제가 서열 다툼은 인간의 본능이라고 그랬는데 또 하나의 우리의 약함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바로 욕심. 참, 이게 우리의 또 취약한 부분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의 가장 취약한 부분 중 하나인 이 욕심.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가 이 유혹에 빠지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베드로, 겉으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 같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베드로 그러면은 뭐든지 다 할 것 같은 사람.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십니다. 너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 22장 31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봉독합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시몬아, 시몬아, 다급하게 부르시죠. 예수님께서 지금 서열 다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기는 자가 큰 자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딱 보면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사탄이 너를 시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사탄이 너를 시험한다. 여기서 밀 까부른 듯 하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기 위해서 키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이 남겠죠. 이 말은 뭐냐면은 누가 참된 제자로 서느냐, 누가 거짓된 제자로 넘어지느냐, 이거를 구분짓는 사탄의 시험이라는 겁니다. 지금 사탄이 시험합니다. 사탄의 시험에 넘어지면 거짓 제자가 되는 것이고요. 사탄의 시험에 바로 서게 되면 참 제자가 되는 겁니다. 이 시험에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신 해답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다. 여러분, 22장 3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22장 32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겁니다. 지금 곧 체포되어서 신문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이제 죽으실 텐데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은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다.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왜? 사탄이 제자들을 시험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22장이 참 긴 말씀이지만은 이게 다 몇 시간 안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이제 몇 시간밖에 없다. 여러분 생애에 몇 시간밖에 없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생애에 몇 시간밖에 없다. 뭘 하고 싶으십니까? 지금 몇 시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뭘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 불과 얼마 남지 않은 그 몇 시간에 예수님은 다른 거 하신 거 아니고요. 예수님은 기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38절에서 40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그 불과 몇 시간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남은 이제 생애 몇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 몇 시간밖에 안 남은 그 상황에 39절에 보면은 습관을 따라 산에 가셨다. 어떤 습관이죠? 40절에 보시면은 바로 기도 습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서 유혹을 물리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가 쉬운 기도는 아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도하실 때 땀이 핏방울 떨어지듯 치열하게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기도는 치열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마친 다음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들에게 예수님은 잡히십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에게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렇게 고난의 길을 예수님께서 걸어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겪은 일들 참 암담하죠. 22장 보면 불과 몇 시간 안에 한 제자는 자신을 팔고, 한 제자는 자신을 모른다 그러고, 다른 제자들은 누가 크냐고 서열 다툼하고 있고, 예수님은 억울하게 신문당하고 계시고, 참 암울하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묵묵히 십자가를 걸어갈 수 있었던 그 힘은 어디서 나왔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몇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3년간 동고동락했던 제자가 자기를 지금 팔아버립니다. 그 배신감. 그리고 한 제자는 정말 베드로 같으면 예수님께서 정을 엄청나게 줬잖아요. 어디든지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누군지 모른다고 합니다. 부인합니다. 남은 제자들은 막 서로서로 싸웁니다, 지금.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억울하게 신문당합니다. 보통 사람이면 여러분 그 견뎌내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묵묵하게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는 겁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 무엇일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역시 뭐라고요? 기도다. 44절 보실까요? 22장 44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치열하게 기도했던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온 진심을 쏟아서 치열하게 생명을 걸고 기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기도는 사탄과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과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피눈물 나는 영적 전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탄과 치열하게 싸워야 되죠. 내 자신과도 치열하게 싸워야 되죠. 그래서 피눈물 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결국은 승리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힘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43절 한번 보실까요? 43절 참 은혜가 되는데요. 같이 봉독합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습관에 따라 그 남은 몇 시간 기도하러 감람산에 가시죠. 치열하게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가지고 기도하는 예수님에게 힘을 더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무너지지 않고 십자가를 향하여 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봉독하고 말씀 맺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기도하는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겁니다. 참 어려운 때란 이야기를 요즘 너무 많이 듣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어렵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어렵다는 이야기 너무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기도입니다. 기도가 여러분의 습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여러분에게 힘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위로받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